안녕하세요. 어우지님 안녕하세요. 잠시만요. 혹시 비디오 캡처 됐다 됐다. 오늘 제가 아침에 할 일이 있어서 오늘 낚시대회 날인데 낚시대회 날이라서 동숲 켰거든요. 원래 다른 게임 하기로 했는데 오늘 낚시대회더라고. 그래서 동숲 하려고 동숲 켰는데 제가 오전에 일이 있어가지고 어우지님 일 등. 지금 평소보다 좀 일찍 켰어요. 오전에 일이 있어서 방송을 못하고 끌 것 같아요. 바나나키킹님 안녕하세요. 방송을 열 시까지, 열 시 좀 넘어서까지밖에 못하고 꺼야 될 것 같아요. 오전에 일이 있어서 이따가 저녁에? 근데 바, 낚시대회가 몇 시까지지? 낚시대회 끝나기 전에 다시 킬게요, 방송. 첫 낚시대회가 개최 중이에요. 저녁 여섯 시네. 아, 그럼 오후에 켜야겠다. 오후 몇 시에 하지? 잼잼님 안녕하세요. 지금 들어오신 분들 오후 몇 시에 하면 또 들어오실 수 있으세요? 제가 오전에, 오늘 오전에 시간이 안 돼서 오후에 다시 킬 거거든요. 오늘 오후 몇 시에 시간 되세요? 제가 오후에 시간 되실 때 다시 킬게요. 어? 어부 왔다. 저 어부 처음 왔어요. 아, 낚시대회라서 온 거구나. 아, 애들 낚시대회라서 옷 입고 돌아다니는 것 봐. 완전 귀여워. 아, 낚시대회 진행자구나, 얘가. 간단히. 어, 삼 분 안에? 아. 네, 오늘 낚시대회예요. 낚싯대 하나만 있으면은 주머니 여유공간 거지. 언제, 아, 주머니 여유공간 생각 없이. 잠깐만. 잠깐만. 좀 이따 참가할게. 타운으로 놀러 가야 돼. 낚시대회 하고 있어요. 아니, 애들 왜 낚싯대 다 들고 있는 거 너무 귀엽냐?
아니, 방송, 방송을 지금 오늘 아침에 조금만 하고 꺼야 돼. 으... 이따 오후에 들어오실 수 있는 분은 없어요? 다 오후에 놀러 가시나? 오후에 다 놀러 가시나? 아, 이거 왜 새총이 저기로 나오냐? 음, 섬으로 놀러 가는 건 아니고 내 섬에서 낚시대회 하는 거예요. 아, 지금 해볼까? 낚시대회 삼 분이면 된다는데? 지금 해볼까? 뭐야? 음, 거북이 등껍질 안경 나 이거 있는 것 같은데? 큰일이네, 큰일이야. 제가 이거 어제 땅 개간 사업하다가 아, 왜 없어? 제비나비가 여기까지 날라왔어. 오후에 보실 수 있어요? 오후 몇 시? 일단 아침에 그러면은 삼 분인, 삼 분만, 삼 분 만에 잡는 거라니까 아침에 일단 한번 해보자. 아침에 한번 하고 방종하고 그리고 이따가 오후에 할 수 있으면 또 할게요.
제가 아침에 바빠서 좀 일찍 켰더니 못 오시는 분들도 계시네. 아, 왜 안 돼? 그러면 이제 바지락을 캐서 떡밥 만들고 낚시대회 참가할게요. 바지락을 캐서 떡밥 만들고. 병편지도 있네? 뭐야? 분명 바지락이 있었는데? 음, 벌통? 벌통이 뭐지? 아, 정말 벌집이네. 화석. 음, 바지락을 캐야 되는데. 오, 풍선이 왜 이렇게 자주 날라오지? 저거는 됐어. 저건 이스턴 됐어. 에스프레소 머신. 별로 쓸모없는 것들만 나오네. 부엌 다이닝 룸이나 나왔으면 좋겠다. 바지락, 바지락아. 바지락을 찾습니다. 바지락을 찾습니다. 저 어제 레온 와서 타란툴라 섬 갈라 했는데 안 떴어요. 잉. 그래서 보통 사람들 그냥 저처럼 제가 저번에 했던 것처럼 타란툴라 섬으로 아예 만들던데. 타란툴라 섬으로 만들더라고. 낚시대회를 근데 왜 많이 많이 잡는 걸로 하지? 많이 잡는 거면은 그냥 떡밥 많이 나- 만드는 사람이 이기는 거 아니야? 응? 떡밥 많이 만드는 사람이 이기는 거 아니야?
음, 좀 노가다더라고요. 근데 타란툴라 섬 만드는 거. 좀 많이 노가다임. 나 금방 그때 방송 금방 할 줄 알았는데 엄청 오래 했어, 방송. 바지락아. 바지락아. 바지락. 아이고. 나무. 아이, 구멍에 왜 묻어. 아이, 구멍에 나중에 묻고. 바지락. 아, 뭔가 많이 사가지고. 바지락을 잡으러. 바지락 여기 아까 있었어. 어. 바지락. 다 이제 바지락 다 잡은 것 같아요. 그죠? 새총 소리 들렸는데? 옷 너무 귀엽죠? 헤헤. 아, 저 필요 없어. 아까 전에 있던 거 여기까지 날라온 건가? 아, 요즘 개간 사업하고 있어서 엉망이야. 낚시대회 하고 있는 것 봐. 완전 귀엽다, 쟤. 좀 잡았니, 차두라? <laughs> 귀여워. 자, 바지락 만들어서 낚시대회 참가합시다. 떡, 떡밥 만들어서. 떡밥 만들어서 참가해봅시다.
떡밥도 만들고. 아, 돈나무 돈 열렸다. 헉, 벚꽃 끝났네? Oh no, 벚꽃 어제로 끝났어? 헉, 벚꽃 끝나버렸어. 전순아님 안녕하세요. 근데 오늘 오전 방송 좀 짧게 할 거예요. 제가 오전에 일이 있어서 낚시대회 한 번만 하고 이따가 저녁에 한 번 더 킬 수 있으면 킬게요. 아, 벚꽃 끝났어. 아쉽다. 벌써 벚꽃이 끝나다니. 벚꽃이 끝난 지 지금 알았네. 어쩐지 뭔가 초록초록하더라. 아, 나 낚싯대를 좀 만들어야 돼. 짧고 굵게. 낚싯대 만들어야 돼, 낚싯대. 나무까지. 낚싯대 그냥 살까? 귀찮은데? 사자. <laughs> 낚싯대 그게 귀찮은데 그냥 삽시다. 자, 어, 정원 랜턴 있네. 사백 벨. 또 사. 한 다섯 개 있으면 될까? 아, 아니야, 오늘 마, 어차피 지금 삼 분 안에 하는 거니까 많이 필요 없을 것 같아. 세 개만 사자. 짧고 굵게 갑시다, 오늘. 한윤슬님 안녕하세요. 무파님 일요일날 오전에 와요. 나 내일 무 엄청 살 거임. 나 내일 무 살라고 돈 모아둠. 무로, 무라, 무로 부자 돼야지. 아, 괜찮습니다, 윤슬님. 어, 철광석이 없어. 철광석이 없는 게 더 말이 돼요? 철광석이 없어. 잠깐만, 돌 어딨어? 돌. 돌 어딨어? 나 돌 다 캤나? 아닌데. 돌 있는데. 아, 애들 다 여기서 낚시하고 있는 거 왜 이렇게 웃겨? 뭐 하는 거야? 못 본, 어, 파독 사는 고양이님 안녕하세요. 점점 더 삐까번쩍. 오늘 원래 동숲 안 하려 그랬는데 오늘 낚시대회라서 켰어요. 님 정갈, 정갈 잡아서요?
실버님 안녕하세요. 원래 오늘 딴 게임 하려다가 <clears throat> 낚시대회라서 낚시대회라 가지고 동수 켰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 에이에스와이님 안녕하세요. <laughs> 늦잠 자셨어요 요즘에? 네, 여러분 저 얘 너무 귀엽죠? 여러분 오늘 저 오전 방송 낚시대회 한 번만 하고 끌 거예요. 그러니까 막 거의 한 이십 분 안으로는 종료하는데 제가 오전에 일이 있거든요. 그래서 빨리 하고 빨리 하고 자, 이거 지금부터 아, 떡밥 좀밖에 없는데 그 빨리 하고 이따 오후에 또 킬 수 있으면은 킬게요. 회색 담년이 안녕하세요. 지금 또 말하는데 오늘 오전에 제가 시간이 없어요. 바빠가지고 십 분 정도만 방송하고 끌 거예요. 십 분 정도만 방송하고 끄겠습니다. 그리고 아이고. 그리고 이따 오후에 제가 할 수 있으면은 또 킬게요, 방송. 죄송해요. 오늘 오전에 일이 있어서 사실 오늘 아예 방송을 아예 못 하려다가 낚시대회라 가지고 한번 켰어요. 또 내 멋있는 낚시, 낚시 실력을 또 보여줘야 되거든. <laughs> 농어밖에 못 잡지만. 떡밥. 음, 풍부한 물 있잖아. 빠빠빠. 설마 알은 아니겠지? 설마 알은 아니겠지? 알 크긴 게 딱. 이스터 알 제발 그만. 이스터 알 제발 그만. 오, 가자미야. 왜 초록색으로 바뀌었지 저게? 일 분 남았어. 너무 촉박한데 시간이? 시간이 너무 촉박한데? 이거 떡밥 없이 뭐, 어, 못 잡겠다.
이거 뭐 쉬운데 너무, 너무 쉽다, 야. 원래 낚시대회는 크기 아니에요? 크기? 원래 크기로 승부해야 되는 거 아닌가? 어? 뭔가 큰데? 아이고, <laughs> 너무 지었어. 다 썼어, 다 썼어. 다 썼어. 그거 다 썼어. 그거 뭐냐. 떡밥 다 썼어. 조기야, 조, 이걸 물럼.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아, 이거까지 해줘! <laughs> 음, 이거 친구랑도 같이 할 수 있나? 나름 쫄깃하구만. 헤이, 헤이, 고생이 많아. 물고기 많이 잡았어? 자, 참가한 도전의 결과. 어, 알님 안녕하세요. 여섯 마리. 보너스를 받을 수 있겠다. 팔 포인트. 뭐야? <laughs> 뭐 하는 거야? 포인트가 쌓이면은 호화 물고기 상품과 교환할 수 있으니 확인해봐. 뭐랑 교환할 수 있는데? 다 마입해줘. 팔레. 잠깐만. 포인트 뭐야? 잠깐만. 아니, 규칙 말고. 오백 벨이야, 참가비가? <laughs> 비싼데? 포인트 교환해줘. 십 포인트 쌓아야 된대. 음, 그러면 한 번 더 해보자. 아, 오백 벨. 그래, 한 번 더 하자. 우리 십 포인트 팔아서 뭐, 뭐 교환할 수 있는지 붙여보자.
시작한다. 세 마리 이상 잡아야 돼. 일단 무조건 세 마리 이상 잡아야 돼. 세 마리 이상 잡아야 돼. 그렇지. 한 번에 물래. 얼굴 착하다, 착해. 아, 알이야! 아, 진짜. 아, 빡쳐. <laughs> 어, 물고기가 없어? 물고기가 없어. 내 오백 벨. 오백 벨 날릴 수 없어. 어머, 왜 아무도 없냐? 자, 물고기야. 아이고. 빡쳐봐요, 너무 그래서. 잡아라, 잡아라. 아, 벌써 이 분 남았어. 해마. 비켜, 비켜. 아, 떡밥 없이 못하겠다, 이거. 떡밥 만들고 해야겠다. 떡밥 들고 와서 할걸. 떡밥 들고 와서 할걸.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아이고, 알, 알 사이즈인데? 알 사이즈지. 아, 알인데, 이거? 아니다, 아니다. 가자미다. 됐다, 세 마리 됐다. 세 마리 됐어. 세 마리째, 네 마리, 네 마리. 빨리 자, 빨리 물어. 이러고서 알이기만 해봐. 우와, 징그러. 아, 쏨뱅이. 쏨뱅이 낚았어. 없어, 없어. 물고기 없어. 없어, 물고기 없어. <laughs> 왜 없어? 안 돼, 십 초 남았어.
얘 뭐야, 얘 크다. 크다, 크다. 에이. 얘 뭘까? 큰데? 농어인가? 에이, 농어였어. 그냥 가. 자, 이제 저스틴 가서 확인해봅시다, 우리 상품을. 그리고 방종해야겠다, 진짜로. <laughs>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야. 자, 여섯, 육 포인트. 포인트 교환해줘. 일단은, 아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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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말고. 뭔데, 이거? 아. 마이패, 매입해. 팔래, 팔래. 그리고, 그리고 나 상품 좀 보자. 상품 좀 보자. 아, 뭐야. 십 포인트 상품 뭔지 궁금하죠? 아, 왜 먹어, 이거를? 아니, 먹지. <laughs> 왜 먹어, 이걸. 포인트 교환해줘. 어, 옷이, 옷 받았어요? 물고기 티셔츠? 물고기 티셔츠요? 아, 이게 뭐야! <laughs> 이거 받으려고 내가 한 거야? 아, 여러분, 제가 오전에 일단 일 끝내고 <laughs> 오후에 낚시대회 이어서 할 수 있을 때 방송 킬게요. 아, 나 오전은 진짜 지금 시간이 안 된다. 이따가 오후에 들어오실 수 있는 분들 또 들어와 주세요. 오, 오후에 라이, 라이브 다시 합니다. 오늘은 일찍 방종할게요. 이따 오후에 오실 수 있는 분 와주세요. 뿅뿅.